오늘 말씀의 주제는 스티그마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스티그마. 말씀 먼저 한번 본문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네. 전쟁 영웅들의 이렇게 실화나 이야기를 이렇게 좀 보게 되어지면, 제가 영화 장르 중에서도 특히 전쟁 영화를 좀 좋아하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이제 영웅들이 있는데, 전쟁 영웅들. 근데 영웅들은요, 상처를 이렇게 훈장처럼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 상처들은요, 그때의 치열함을 상기시키고 그 치열함 가운데서 이루어낸 일들이 그 치열했던 만큼 더 부각이 되거든요. 더 빛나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 가지 영역에서도 다 그 영역에 맞는 흔적들이, 음악을 한 사람은 막 손에 굳은 살이 배긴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흔적들이 이제 굉장히 임팩트 있게 다가온다는 거죠. 근데 성경에서 이러한 흔적을 표현하는 성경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바로 스티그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도 되어 있지만 어원은 이제 그리스어에서부터 유래가 돼가지고 이게 헬라어로 번역이 되고 이렇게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근데 한국어 성경에는 흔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에 보면 스티그마타라고 해서 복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적들이에요. 다양한 몸의 흔적들이 한 곳이 하나하나 남겨진 게 아니라 다양한 곳에 많은 흔적들이 남겨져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흔적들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이때 스티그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6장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서 이 스티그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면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스티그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유대인들에게서는 이런 스티그마가 있었는데 이게 뭐였냐면 스티그마가 할례였습니다. 할례. 상징적인 어떤 흔적, 낙인 같은 거죠. 처음 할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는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었어요. 창세기 17장 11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흔적을 남겨놔라. 그래서 그 흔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할 수 있게 하는, 그때 그 약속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흔적들로 남겨놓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셨단 말이죠. 그래서요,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특별한 형식이었습니다. 굉장히 특별한 형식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셨던 언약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방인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특별한 민족임을 증명할 수 있는 게 바로 할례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본질은 온데간데 없이 이게 형식과 전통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할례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형식은 잘못된 게 없어요. 그 의미와 본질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이 이것으로 믿음을 증명하려고 하거나 이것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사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이 이 앞서 스티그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할례에 대해서 너희를 자꾸 할례를 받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뭐냐면 결국 그걸로 육체를 자랑하게 하려고 하는 거다. 이걸 통해서 뭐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는 데 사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자신의 육체를 자랑하려고 하는, 난 특별해, 나는 선택받았어, 난 거룩해, 난 깨끗해, 이걸 증명하기 위해 하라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본질을 잃어버린 형식만 남아버린 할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아니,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면 누구보다 내가 이야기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으니까. 내가 할례가 진짜 불가피하게 절대 필수적인 요소였으면 내가 하라고, 복음을 전하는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하라고 했을 텐데 절대 필수적인 요소가 아니야. 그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는 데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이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 다만 만약 이걸로 정말 본질의 의미답게 언약의 증표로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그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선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마음이라면 그건 왜 또 나쁜 게 되겠어요? 유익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거룩함을 증명하는 절대 필수적인 요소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그런 얘기 안 한다. 난 예수의 흔적을 이미 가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형식으로 전락해버린 할례와 율법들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을 겸손하게 만들고 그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더욱더 완고하고 교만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들을. 그리고 결국은 율법으로는 가능하지 않았던 그 일을 이루려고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나아간 거예요. 이 전통을 흔들어 버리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요한복음 18장 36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너희가 능력이 돼서 날 못 박은 게 아니고 내가 너희에게 내어준 거야. 그냥 그렇게 해서 내어주신 거였고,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이루신 복음을 통해서 히브리서 10장 1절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제사나 율법의 행위나 이런 것들로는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을 나타낸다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을 온전하게 해주지는 못해요. 그래서 그걸 부단히 지켜서 내가 의로워져야지, 내가 그걸 아무리 애를 쓰고 몸부림쳐서 내가 깨끗하게 돼야지 해도 율법을 지켜서는 의롭게 될 수가 없어요. 그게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은 이 정도구나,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은 이 정도구나 라는 거는 알 수 있어도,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고 공의를 드러내지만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었던 율법을 십자가로 완전히 이루어 버리셨어요. 완전하게 이루어내신 거죠. 고로 율법을 통해서 죄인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을 소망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을 봤어요. 그 기준 앞에 서보니까 내가 한참 못 미치는 인간인 걸 깨달아 버렸네. 야, 이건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선 절대 안 되는 일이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걸 보고 와, 내가 이룰 수 없는 것을 이루려고 오셨구나. 이분 붙들었더니 이분이 율법을 완전히 다 이루시고 하나님 앞에 직행할 수 있는 길을 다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분의 자격으로 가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이걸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히브리서 7장 18절에서 19절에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느니라. 이것 때 율법이 드러낸 우리가 죄된 모습, 우리 율법의 기준에 합당하지 않은 우리가 드러남으로 인해서 더 좋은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더 좋은 소망이 생겨서 이걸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흔적은 뭘까요? 할례로서 증명되어지는 것도 아니라 자신이 믿고 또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흔적을 무엇을 통해 볼 수 있겠냐는 거예요. 유대인이라는 거, 선민이라는 거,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건 스티그마, 즉 할례를 통해서 그 흔적들을 보면 알 수 있었는데, 그럼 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내가 얘 복음과 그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스티그마는 뭐냐는 거예요. 무엇으로 그걸 증명할 수 있겠냐는 거죠. 사도 바울은 어떤 흔적을 자랑하냐면 갈라디아서 6장 13절에서 14절에 전혀 다른 것을 자랑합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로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자, 육체를 자랑하게 한다. 뭐 제대로 본질은 지키지도 못하면서 그 할례, 율법이 요구했던 할례를 행함으로 인해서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 깨끗한 사람이야, 이걸 자랑하게 하려고 한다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내게는, 그러나 내게는 내가 받은 막 흔적들, 막 고행들, 상처들 이런 걸 자랑하지 않아. 난 그런 걸 자랑하려는 게 아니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에게 새겨진 스티그마는요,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요. 그가 받은 고난도요, 자기가 받은 채찍질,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런 고난을 받았어 라는 걸 자랑한 게 아니라 그 흔적이 십자가를 연상하게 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내가 그분을 위해서 한 일들, 내가 받았던 고난과 핍박들, 이걸 내가 뭐 하려고 자랑을 해? 난 그 원래 그렇게 맞아 죽어도 쌀 놈이었는데 내가 뭘 그걸 자랑하겠어? 내게는 이런 흔적들이, 예수의 흔적은 십자가를 연상하게 하는, 내가 어떤 은혜를 입은 자인지, 내가 어떤 약속을 받은 자인지, 어떤 사랑을 받은 자인지를 기억하게 해주는 예수의 흔적들이 가득하다. 그래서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라는 말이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해라. 가슴에 깊이 낙인처럼 화인처럼 낙인 새겨버려라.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는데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그게 부담스럽거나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자기 부인할 때마다 이 십자가가 연상되는 거예요. 자기 부인할 수 있게 하셨구나. 죄의 종노릇 하지 않을 수 있게 하셨구나. 날 자유롭게 하셨구나. 이 은혜가 묵상되어지는, 자연스럽게 연상되어지는 그 은혜라는 것을 보게 되어졌어요. 십자가 지라는 말은 내 평생 지워지지 않는 흔적. 에이씨, 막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에이씨 못해먹겠다고 돌아설려다가도 그 남아있는 흔적을 보고 나면, 십자가의 흔적을 보면 돌아설 수가 없는, 발목이 확 잡혀버릴 수밖에 없는, 맞을 때마다 그리고 그 흔적들이 남겨질 때마다 스티그마는 무엇을 떠올리겠냐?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거예요. 나 같은 놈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내가 핍박하던 그 예수님과 함께 매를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프긴 진짜 너무 오지게 아프고 너무 두렵고 막 너무 힘든데, 근데 그 맞을 때마다 자신을 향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의 농도가 막 전해지는 거예요. 이런 매를 맞으셨구나, 예수님이 나 같은 놈 위해서. 그래서 그 흔적들은 십자가를 연상하게 하는 거예요. 한없는, 한량없는 사랑이에요. 자신과 같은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을 용납하시고 품으신 그 사랑이요. 그 사랑의 흔적이었던 거예요. 자신이 그런 사랑을 받았다는 흔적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흔적들을 보여주면서도 사도 바울은 아마 십자가를 자랑했을 거예요. 나를 향하신 사랑을 자랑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도 왜냐하면 이 스티그마를 가지고 계셨거든요. 부활하셨을 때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이 모든 걸 다 아물게 하고 새 육체를 입으셔도 되잖아요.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이 사랑을 증명하여 보여주시려는 흔적을 남겨놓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도마야, 이리 와봐. 와서도 손가락으로 여기 한번 넣어봐. 옆구리에도 갖다 대봐. 그 흔적들을 내가 이만큼 널 사랑했다라는 걸 보여주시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 흔적을 보면 뭐가 보이겠어요? 자, 도마가 손을 넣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 사랑이 보이지 않았겠어요? 요한복음 20장 27절에 도마에게 이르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의심하는 도마에게 증명, 내가 부활했어 이걸 보여주시려고 했던 것보단 하나님의 사랑을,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흔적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셨던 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스티그마는요, 아마도 제가 믿기로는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과 동일하게 사랑하다가 생긴 스티그마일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에게 새겨진 스티그마 중에 가장 영광스러운 스티그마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다 생긴 스티그마. 예수님을 닮는다는 말은요, 여러분, 좋은 성품, 차분한 인격 이런 것만을 닮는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사랑하셔서 하신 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표현 방식까지 닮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는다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표현 방식이 뭐였냐면 십자가를 지시는 일이었어요. 예수님을 닮겠다면 거기까지 닮아야죠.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티그마, 상처, 낙인, 흔적들, 혹시 이거는 사랑하다 생긴 게 아니라 사랑받으려다가 생긴 건 아니신가요? 사랑을 갈구하다가 받은 상처는 아니냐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에게 단 하나의 흔적이라도 사랑하다가 생긴 스티그마가 있으신가요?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스티그마는 할례나 율법의 행위를 지키려고 했을 때 지키려 했던 그 고행의 흔적이 아니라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무엇으로 증명되냐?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믿음은 사랑으로서 증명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으로 증명될 수 있느냐? 사랑으로서 증명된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사랑하다 생긴 상처는 있냐는 거예요. 사랑하다 생긴 스티그마는 그 흔적들이 과연 우리 안에 있느냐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돼요. 믿음은 사랑으로서 증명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그건 충분히 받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우리 그 온전한 사랑을 이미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받은 자들의 합당한 삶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속한 백성임을 증명하는 거예요. 우리의 거룩은 사랑으로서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의 경건은 사랑으로서 역사되어야 합니다. 정말 이 하나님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사랑, 그 율법 말씀을 지키는 자리에 섰을 때 그 자리에 생긴 스티그마, 그 흔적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